그날 밤 왕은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곧 자신의 통치 기록을 가져와 읽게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 문을 지키던 왕의 두 신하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던 음모를 모르드개가 폭로했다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왕이 물었습니다. 이 일로 모르드개가 어떤 영예와 지위를 받았느냐? 왕을 섬기는 젊은이들이 대답했습니다. 그를 위해 시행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누가 뜰에 있느냐? 그때 하만이 자기가 세워둔 나무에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다는 것을 왕께 말하기 위해 막 왕궁 바깥들에 들어섰습니다. 그 시종들이 대답했습니다. 하만이 뜰에 서 있습니다. 왕이 명령했습니다. 들여보내라. 하만이 들어서자 왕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왕이 영예를 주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해주는 게 좋겠는가? 하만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 말고 왕이 영예를 주려고 하는 사람이 또 누가 있겠는가? 그래서 그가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왕께서 영예를 주시려는 사람이 있다면 왕이 입으시는 왕복과 왕이 타시는 왕의 말을 내어오게 하시고 그 머리에 왕관을 씌우십시오. 왕복과 말은 왕의 가장 높은 귀족에게 맡겨 왕께서 영예를 주려고 하시는 그 사람에게 그 옷을 입히고 말에 태워 성의 거리를 돌면서 왕께서 영예를 주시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해주신다 하고 외치게 하십시오. 왕이 하만에게 명령했습니다. 당장 가서 왕복과 말을 가져다 네가 말한 대로 왕의 문에 앉아 있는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똑같이 하여라. 네가 말한 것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생략해서는 안 된다. 그리하여 하만은 예복과 말을 가져갔습니다. 그는 모르드개에게 예복을 입히고 말에 태워서 성의 거리로 다니며 왕께서 영예를 주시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해주신다 하고 외쳤습니다.
도대체 내 마음이 왜 이렇단 말인가? 너무 힘들구나. 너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잠을 청하기가 어려운지. 누가 있느냐?
왕이시여,
그간의 일들을 듣고 싶구나. 너는 역사일기를 내게 읊도록 하라.
페르시아력 하멀로부터 아사드까지의 일들을 왕께 고합니다. 서쪽 지역 잦은 국경 충돌로 인해 군사들이 급히 파견되어 많은 사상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부족들을 통해 군사를 징집하고 있습니다.
부족들은 어떠한가?
불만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계속하라.
얼마 전 궁중 내시들 몇몇이 왕의 목숨을 노리고자 밀담을 나눈 일이 있습니다. 그때 모르드개란 자가 이 일을 알려 왕의 목숨을 노린 자들을 모두 잡아들인 일이 있습니다.
그들의 배후는 무엇이더냐?
아직까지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이 일을 철저히 조사하여 그 배후와 모든 관련자들을 죽음으로 다스려야 할 것이다. 이 사실을 내게 알린 자에게 내가 어떤 상을 내렸느냐?
아무것도 상을 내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어찌 그리했단 말이냐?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유다인 모르드개라 하옵니다.
내가 오늘 이리도 잠을 청하지 못할 만큼 괴로운 건 어쩌면 하늘이 내게 도울 자를 알게 한 것일 수도 있겠구나. 하늘이 어찌 내 생명을 노리는 자가 이리도 많은지. 난 언제쯤 평안할 수 있단 말이냐. 달과 별이 말하는구나. 바람이 내게 속삭이네. 달과 별이 말하는구나. 바람이 내게 속삭이네. 흔들리는 이 마음을 날 울리는 이 소리는 모든 땅과 하늘이 내게 말하네. 죽음의 그림자 다가온 그때 나를 구한 자 누구인가? 하늘이여 내게 말하소서. 신이여 날 구하소서. 나의 생명을 구하소서.
생명을 구하소서.
나의 마음을 잠잠케 하소서.
마음을 잠잠케 하소서.
모든 두려움 내게서 가져가소서. 모든 상처를 내게 가져가소서. 모든 두려움, 두려움 가져가소서. 이 두려움을 달과 별이 말하는구나. 바람이 내게 속삭이네. 달과 별이 말하는구나. 바람이 내게 속삭이네. 하늘이 나의 이름을 내게 말하는구나. 당신은 누구인가? 당신은 누구인가? 지금 밖에 누가 있느냐?
하만이 궁안 뜰에 있나이다.
하만을 오라 하라. 하만은 들으라. 나의 생명을 구한 자, 나의 죽음을 막은 자, 곧 왕이 존귀하게 여길 자에게 너는 어찌했으면 좋겠느냐?
왕이 나의 공적과 충심을 더욱 자랑하시려는구나. <laughs> 왕이야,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자에게 왕의 왕관과 의복을 입히시고 왕의 말에 태워 왕이 가장 아끼는 신하가 그 말을 끌게 하시며 왕이 친히 존귀하게 여기는 자임을 온 성중에 다니며 자랑케 하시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참에 모르드개의 처형까지 아뢰어야겠다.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없이 하라. 내가 모르드개의 사정을 살필 것이며 그의 고통을 들을 것이다.